오늘은 안양의 스터디 학원 그 시스템 그 현장 선배관 하러 왔습니다. 여기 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아주 지금 작업 현장이 아주 지저분합니다. 뭐 목공, 전기, 에어컨 각 분야별로 이렇게 다 와서 작업을 진행하는 그런 상황이라 많이 지저분합니다. 여기 안양의 스터디 학원 시스템 공사 선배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선배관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안양 호계동의 스터디 학원 기계 설치 완료하고 동영상 한번 짧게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으로 지금 설치했대. 방에도 이렇게 한 대씩, 조그마한 교실 같은데 이렇게 한 대씩 설치했고, 천정형 풍향 가이드 지금 설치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표시하고 나사못 고정해서 가이드 지금 달으려고 준비하는 그런 동영상입니다.